안녕하세요. 허위매물 없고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세일카뷰 세아예요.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이 패밀리 SUV의 근본이죠. 감이 오시나요? 바로 보시죠. 기아 더뉴카니발 9인승 디젤 프레스티지입니다.
Shut up and sit down.
봄바람 휘날리며 여러분, 봄이었어요. <laughs> 웃지마. <laughs> 왜 웃어? 여러분, 봄이 왔어요. 이제 더 이상 가족여행 미룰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가족여행, 자그마한 승용차에 가족들 다 태워서 가면은 싸워요. 특히 우리 아이들 굉장히 싸워요. 하지만 이렇게 9인승으로 딱 준비해서 가면은 2열, 3열 딱 분리시켜 놓으면은 애들 안 싸운다고 말 안 해요. 못해요. 대신 10번 싸울 거 5번 싸웁니다. 얼마나 솔깃해요. 솔직히 이거 기혼이신 분들은, 애 둘 이상이신 분들은 굉장히 솔깃할 만한 그런 제안입니다.
애 있으세요?
없는데 내가 언니랑 많이 싸웠거든. <laughs> 엄마 아빠 미안해. <laughs> 그래서 제가 아는데 2열 3열 분리해 놓으면은 덜 싸워요. 좀 조용히 평화롭게 가족여행 가실 수 있습니다. 준비하셔야겠죠? 게다가 오늘 보여드릴 이 차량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패밀리 SUV인데 안전한 게 최고잖아요. 그래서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헤드램프 켜볼게요. 짠! 오늘 갖고 온 차량 기아 더뉴잖아요. All New랑은 이 부분이 다릅니다. All New는 이렇게 돼 있는데 더 뉴는 이렇게 더 길게 쫙 들어가 있어서 차폭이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지니고 있어요. i4 싱글 터보 2199cc 디젤 전륜구동 최고 출력 202, 최대 토크 45, 연비 11.3입니다. 자, 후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진짜 얘가 네모나게 생겼어요. 진짜 뭣도 없고 그냥 네모나게 생겼어.
뭣도 없고?
카니발. 솔직히 우리가 디자인 보고 막 역동적인 디자인, 막 섹시한 디자인 이런 거 보고 타는 거 아니잖아요. 정말 이 가족들이 얼마나 안전하고 편안하게 탈 수 있는지 그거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되게 이쁜데 카니발?
여러분, <laughs> 3초 전에 카메라 켜기 직전에 한 말이 뭔지 알아요, 감독님이? 사람이 이렇게 무서워요, 아주. <laughs> 네, 트렁크 열게요.
열어줘요.
짠! 요렇게 열었는데 아니 이게 뭐야, 트렁크가 1도 없잖아 하시는 분들 걱정 마십시오. 얘를 눕히면 돼요. 근데 또 요 4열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올려놔 봤고요. 나는 4열까진 굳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렇게 딱 당겨서 쭉
<laughs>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트렁크 공간이 짜잔 하고 생깁니다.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에 앞장서서 올바른 시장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자, 실내입니다. 이렇게 딱 보면 이 베이지색 시트, 이 베이지로 딱 톤 들어가 있어서 훤하지 않나요? 뭔가 너무 캄캄하지 않고 이렇게 훤하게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안락한 그런 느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화면 보면은 아니 인사를 하고 있네. 한번 읽어볼까요? 안녕하세요. 본 차량에 포함된 UVO 무료 이용 혜택을 받아 보십시오. 더 정확한 내비게이션, 서버 음성 인식, 원격 차량 제어 등 차별화된 서비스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두둔! 이게 또 UVO 3.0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사실 안 써봤으면은 뭐 있으나 마나겠지만 이거 한 번이라도 써보신 분들 요거 편한 거 놓지 못한다고. 이게 있으면요, 왜 우리 솔직히 이거 차 문 잠는 거 자주 까먹잖아. 근데 핸드폰으로 딱 문 잠기 할 수 있고요. 이제 좀 있으면 엄청 더운 여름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이 쇼핑 갔다가 이제 차로 오는 길에 핸드폰으로 에어컨 미리 탁 켜놓으면은 딱 들어오자마자 이 안락함, 시원함 할 수 있다고요. 남들은 막 찜통에 아 뜨거 아 뜨거 하고 있을 때 우리는 시원하게, 겨울에도 아차가 아차가 하고 너무 추워 막 이러고 있을 때 우리는 미리 히터 딱 틀어놔서 따뜻하게 손도 안 시렵게 갈 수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 건지 아시겠죠? 이 유보가요, 딱 5년까지만 무료인데요. 그 이후에는 유료 서비스예요. 하지만 우리 차량은요, 아직 이 무료 서비스가 1년 반이나 더 남았습니다. 요거 무료로 더 오래 사용하시고 싶으시면 빨리 전화 주셔야겠죠? 자, 그러면 시트부터 시작! 역시 전동 시트 이렇게 아주 편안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핸들 올라오면은 여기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또 이렇게 올라오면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탕탕 세트로 딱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딱 내렸을 때 우리 아 햇빛 눈부셔 앞이 안 보여 하는데 솔직히 이걸로 좁을 때 많잖아요. 그럴 때 탁 <laughs> 옆좌석도 와이프 앉아있는데 여기서 타!
하지 마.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자, 그리고 이렇게 내려와서 우리 여기서 후방 카메라 봐야겠죠? 후방 탕 하면은 이렇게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면은 엉뜨, 통풍, 핸들 온열까지 아주 깔끔하게 준비 탁 되어 있습니다. 뒤로 넘어가실게요. 자, 여러분, 이 카니발에서 꼭 확인해야 될 옵션! 따라라! 바로 이 전동 슬라이딩 도어 아니겠습니까? 요거 하나로 이 겐지가 올라가는 거라고요. 이거 있으면은 카니발 타도 겐지 뿜뿜 하는 사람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거 패밀리카로 많이 쓰시잖아요. 그럴 때 애들이 어리면은 이거 문 무겁다고. 근데 애들한테 이거 하나 딱 알려주면은 알아서 문 열고 내려올 수 있습니다. 닫으라고 할 때도 이렇게 딱 하면은 닫혀져요. 뭐 애들이 너무 어려서 이걸로 장난치면 어떡하냐 하시는 분들 앞에서 락 걸 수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요. 그리고 이것도 놓칠 수 없죠. Sunshade도 이렇게 잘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엉뜨도 양쪽으로 탁 들어가 있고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단자까지 준비 끝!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엑스트라 공간, 컵홀더, 뭐 네트망, 여기도 공간이 아주 넓어요. 뭐 headroom, legroom은 말 안 해도 보이시죠? 자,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우리 뒷자리도 쾌적하게 에어컨, 히터 알아서 딱딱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짜잔! 3열! 여러분, 3열인데요. 여기도 굉장히 널찍해요. 뭔가 막 엄청 비좁고 그런 게 아니라 널찍해서 4열을 쓰실 때도 2열 살짝 앞으로 당기고 3열 살짝 앞으로 당기면은 4열도 어느 정도 사용하시기 괜찮으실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3열에도 이렇게 충전 단자 준비돼 있고요. 그리고 sunshade도 이렇게 딱 걸고 쓰시면 됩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세일카의 링크 또는 010-8583 몇 번?
3332.
3332 저희 세일카 대표 번호로 전화 주시면 좀 더 친절하게 더 많은 부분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저희 세일카에서는 최저가 할부로 맞춰드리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신 차량 최대한 좋은 가격에 대차 가능합니다. 리스 또한 가능합니다. 이 차량 외에도 더 많은 차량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세일카뷰 누구?
세야?
더 크게 누구?
세야!
세야였습니다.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옵션 사항으로는 스마트 내비게이션 UVO 3.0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 2018년 11월 23일이고요. 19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0만 4,825km고 세일카뷰 판매 가격은 2,199만 원입니다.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